자, 78번은 문제에서 9의 78번 9의 x제곱 마이너스 3의 x 플러스 1은 마이너스 1이라는 조건이 주어졌어. 야, 저 조건 보면서 니네는 또 머릿속에서 떠올리셔야 돼. 아, 얘는 내가 분명히 뭐로 통일을 해야 되겠구나? 3으로 통일해야 되겠구나 생각해야 돼. 왜? 내가 말했지, 지수하고 로그 파트에서는 밑을 통일할 수 있는 상황인데 밑을 통일을 안 한다는 얘기는 뭐 아무것도 못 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럼 그 생각을 갖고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되네요. 됐어? 자, 그러면 야, 지금 내가 얘가 3으로 통일이 되면 얘는 둘 다 3의 3x제곱의 제곱 제곱의 형태, 마이너스가 붙지만 너는 세제곱 세제곱의 형태니까 그냥 느낌적 공부를 조금만 니네가 이제 열심히 문제를 풀면서 집중해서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면 저 문제를 보면서 당연히 무슨 생각이 떠올라. 어떤 거로 풀릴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아야 돼? 곱셈공식 변형식으로 풀릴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아야 돼. 알겠음? 잘 봐. 얘는 3의 x제곱의 제곱이야. 마이너스 3의 3의 x제곱이고 플러스 1은 0이죠. 그럼 내가 3의 x제곱을 t로 치환을 만약에 했다. 어차피 이 t는 양수예요. 그러면 t제곱에 마이너스 3t 플러스 1은 0이야. 여기서 식의 구조를 보면서 그 생각을 아까 안 한 인간은 무슨 짓거리를 할 거냐면 t값을 찾으려고 별짓을 다 할 거라고. 알겠어? 그리고 t값 찾는다고 2차 방정식을 풀어가지고서 근과 계수 관계를, 아니 저기 뭐야, 근의 공식 써갖고 t값 찾은 다음에 여기다가 집어넣고서 혼자 지랄을 하고 있을 거라고. 그러면 답이 나올 순 있어도 겁나 복잡하게 나오겠지, 계산 과정이. 근데 쟤네들의 구조를 가만히 봤을 때 우리는 처음부터 무슨 생각을 했었냐면 얘는 제곱 제곱, 얘는 세제곱 세제곱이니까 무슨 형태를 지금 찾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 얘 저기 뭐야, t로 만약에 표현한다면 t하고 t의 마이너스 1제곱 구조를 찾아야 돼. 즉 t분의 1. 그러기 위해서 나 양변 뭐 할 거야? t로 나누겠다는 생각을 그렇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라고 처음부터. 무슨 말인지 알겠냐? 그러면 t로 나누시면 요렇게 되겠고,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겠지. 되겠니? 그러면 얘를 다시 쓰면 이제 3의 x제곱 더하기 3의 마이너스 x제곱이 3이야. 그러면 9의 x제곱 더하기 9의 마이너스 x제곱은, 그럼 얘는 3의 x제곱 더하기 3의 마이너스 x제곱 제곱에서 빼기 2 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얘가 얼마 나오고? 9, 7 나오고, 그 다음에 27의 x제곱 더하기 27의 마이너스 x제곱은 3의 x제곱 더하기 3의 마이너스 x제곱에서 세제곱 한 다음에 마이너스 3의 3의 x제곱 플러스 3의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다가 3 집어넣으면 27 마이너스 9여서 얘는 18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얘는 집어넣으면 답 나오는 거라고. 알겠어? 그러니까 문제를 읽으면서 식의 구조를 파악하고 그 다음에 내가 무엇을 생각해야 되는지를 자꾸 니네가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문제 푸셔야 된다고.